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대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뭐 여러분들이 몰라도 좋지만은 알면은 약간의 도움이 될 수 있는 약간 치사 사이클 콤보 딜 넣을 때의 약간 꿀팁을 우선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 치사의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더 세게 넣을 수 있는 약간의 이제 꿀팁 정도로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겠지만은 치사의 공격은 기본적으로 이 스킬을 꾹 누르면서 게이지를 다 소모해서 마지막 종결됨까지 박는 게 기본적인 사이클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사이클을 조금 더 변형해서 조금 더 딜을 우겨 박을 수 있는 꿀팁이 있어요. 그게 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평범하게 쓰고 있는 콤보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돌아왔을 때 우선 표적을 먼저 쌓고,
찰나의 운명
자, 궁을 쓰겠죠? 자, 궁을 쓰고 쓴 다음에 E를 꾹 누르고 평타를 꾹 누르면서 이렇게 게이지 다 쓰고 종결막타 이렇게까지 박는 게 우선 기본적인 사이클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조금 변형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 쓰고 있는 사이클은 2단을 길게 꾹 쓴 다음에 그 다음에 3단을 또 길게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종결을 막타를 치는 건데, 제가 알려드리려는 콤보는 2단을 캔슬하면서 3단 댐지를 두 번을 받고 종결을 박는 그런 콤보라고 우선은 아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 사이클이 뭔지 우선 보여드리자면은,
빈틈 확인 재단
우선은 표시까지 받고 하는 거는 똑같아요. 예. 우선 여기까지 꼭 똑같은데,
돌아가라.
이거는 2단을 캔슬하고, 다시 2단을 캔슬하면서 3단을 두 번 받고, 예, 마지막에 이렇게 종결됨을 박는 방식으로다가 사이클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까 제가 박은 맨 첫 번째 사이클이랑 비교하면은 데미지가 아주 아주 조금 더 바뀌었다고 우선 아시면 돼요. 우선 아시면 되는데 우선 이 사이클을 우선 어떻게 쓰는지부터 알려드리자면은, 자, 기본적으로 방금 제가 했던 3단 딜을 두 번 박는 콤보는 평꾹을 계속 누르는 게 핵심이에요. 제가 여기 써놨지만은 표식 3stack 쓴 다음에 궁극기까지 쓰고 나서 배율을 증가한 다음에 강화 2까지 쓰는 건 똑같아요. 강화 2까지 쓰는 건 똑같지만은 우선 사이클 끝까지 평타를 마우스 좌클 있잖아요. 그거를 놓지 말고 계속 꾹 누르세요. 네, 계속 꾹 누르세요. 계속 꾹 누르면서 2단이 나갈 때, 2단이 치사가 앞으로 드드드드드 나갈 때 있잖아요. 나갈 때 그를 회피를 눌러가지고 캔슬을 해요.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바로 3단 공격이 나갑니다. 예, 3단 공격이 이렇게 내려 찍는 공격 있잖아요. 그게 나가는데, 그게 나가면서 게이지가 중간쯤 썼을 때 한번 회피를 눌러줘요. 왜 끝까지 안 쓰냐? 왜냐면 게이지 중간쯤 쓸 때 3단이 끊겨요. 3단 끊기고 바로 종결이 나갑니다. 예, 그래가지고 게이지가 좀 날아가요. 그래서 게이지 중간쯤 3단을 쓸 때 한번 회피를 해줘요. 한번 회피를 하면은 아직 게이지가 좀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다시 2단이 나갑니다. 그 2단이 나갈 때 다시 한번 회피를 눌러줘가지고 나머지 게이지로 3단 공격을 길게 한 다음에 마지막 이제 종결 막타, 예, 종결 막타를 치면은 그게 아까 제가 보여줬던 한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설명하면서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설명하면서 아까 사이클 설명해 드리자면은, 자, 우선은 아까처럼 그대로 해요. 예, 아까처럼 그대로 하고, 예, 표시 그대로 받고, 자, 여기서 이제 강화에 쓰는데, 평타를 꾹 눌러주면서 여기서 회피 한번 눌러주고 다시 회피 한번 눌러주고 다시 회피 한번 눌러주고 다시 꾹 해가지고 찍. 이런 식으로. 지금 막타가 안 맞긴 했는데 역궁 받고 여기서 강화에 한번 쓴 다음에 평타 꾹 누르면서 나갈 때 회피 한번 꾹꾹꾹 다시 회피하고 여기서 다시 회피 한번 꾹꾹꾹 나가고 마지막 종결 데미지까지 이렇게 쫙. <laughs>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이거 나갈 때 계속 그냥 여러분 평타를 꾹 누르고 있으면서 회피만 잘 누르시면은 알아서 3단이 나갑니다. 예, 알아서 3단이 두 번이 나가요. 그러니까 2단 나갈 때 회피 한 번, 그 다음에 3단 게이지 중간 정도 쓸 때 회피 한 번, 그 다음에 다시 2단 나갈 때 회피 한 번, 그 다음에 마지막에 3단 게이지, 3단으로 게이지 다 쓴 다음에 종결 막타. 그러니까 회피를 여러분들 세 번을 누르시면 돼요. 세 번을. 세 번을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방금은 이제 치사 솔플로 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이거 뭐 별거 안 되지 않냐, 안 되지 않냐 하는데, 만약에 이제 치사를 메인딜로 사용한다면은 이 콤보가 의외로 데미지가 차이가 클 수도 있어요. 차이가 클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기존에 이제 치사 풀 사이클이랑 제가 보여줬던 3단들 두 번 박는 풀 사이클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딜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 사이클,
소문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피하고
화려하고 정말 힘내. 아들아, 더 많이 즉 소통할 시간이야.
궁 받고,
기회예요.
자, 표시 박으면서 궁 받고
끝내드리죠. 무너뜨리죠. 예? 잘라낼게.
찍. 이렇게 했을 때 여기까지 했을 때가 이제 그 기본적인 한 사이클 풀딜, 한 사이클 풀딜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보여줬던 3단, 3단, 2단 캔슬, 3단 두 번 받기 사이클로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파멸, 인력. 굴복하지 않아.
자, 궁 키고 피하고.
화려하게. 받아라. 더 많이.
자, 궁 받고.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죽음의 현이여! 계단. 단선.
자, 표식 박으면서, 자, 궁 받고.
검. 돌아가라!
자, 강화이 쓰고. 자, 꾹 누르면서 회피하고. 한번 회피하고, 회피하고. 자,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아까 했던 3단, 예, 3단 사이클 풀딜입니다. 풀딜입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어떻게 보면은, 사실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2단 꾹 했다가 3단 한 다음에 그냥 빠르게 협주 넘겨주는 게 좀 좋을 수도 있고, 그러긴 한데, 이제 뭐 혹시라도 뭐 치사 이제 풀돌이라던가 메인딜로 쓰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더 댐지를 우겨 박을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콤보를 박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콤보를 박는 방법도 있다. 라고 알아두고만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아두고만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실전에서 쓰실 수도 있고 이제 그러겠죠. 그러니까 우선은 기억만 하고 계시고 나중에 이제 써먹을 때 있으면은 써먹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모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예.
Missing someone.